요거. 그럼 액화천연가스는 방금 얘기대로 이제 바다에 흘러가서 기름을 뽑아 올릴 때 거기에서 기체가 나와요. 그 기체를 LNG라고 하죠. 아, 그 기체를 메탄이라고 하죠. 메탄. 메탄이 CH4거든요. 그럼 탄소 하나에 수소 4개로 이루어진 그러한 기체를 메탄인데, 이 메탄가스가 90% 정도 되는 거죠. About. 요걸 이제 LNG라고 하죠. 이게 어디에 사용하는 거죠? 이제 버스에 사용하죠. 버스. 그럼 승용차에 사용하는 LPG 한번 살펴볼까요? LPG란 뜻은 왜 P petroleum이 들어가느냐, 석유가. 이것도 궁금했었어요. 근데 이제 얘는 프로판이 70% 정도 들어가고요. 부탄이 20% 정도 들어가요. 70, 이쪽으로 할까요? 70%, 20%. 근데 70% 법으로 정해진 게 아니고 60에서 70%예요. 겨울철, 여름철 다르고. 프로판은 C3H8 아까 했었죠? 탄소 속에 수소 8개 아까 오른쪽에 있었죠. 부탄은 C4H10. 라이터 속에 있는 가스가 부탄이고요. 식당에 그 고기 구워 먹는 가스가 프로판 가스예요. 그럼 이거는 C1H4 원자가 생략된 거죠. 그럼 이 중간에 C2H6, 이 중간에 이렇게 공부하는 게 C2H6. 그러면 4 C2H6 하면 4, 6, 8, 10 이렇게 되죠. 1, 2, 3, 4 이렇게 외우면 쉬워요. 여기 에탄이 에탄. 미음, 이응, 피읍, 비읍. 이거를 이제 미음 따고, 이응 따고, 피읍 따고, 비읍 따고. 어떻게 외워야 해요? 1, 2, 3, 4. 탄소 4, 6, 8, 10. 마, 아, 포, 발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항상 메탄, 에탄, 프로판, 부탄 순서로 이렇게 정리가 책이 돼 있거든요. 그럼 이건 시험에 잘 안 나와서 제가 시험에 잘 안 나오는 이걸 빼버리면 그냥 마포발 되고, 이거 외우면은 마아포발이 되고, 이렇게 외우면 쉬워지죠.